이 사건 다들 좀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전해드린 바 있었죠. 일단 사건 내용부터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네, 지난달 경남 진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헤어진 여자친구의 집에 침입한 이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힌 사건이었는데요. 이 당시 이 남성은 다세대 주택 가스 배관을 타고 이 층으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이 헤어지자는 여자친구의 말에 이 집에 무단 침입해서 여자친구의 휴대전화를 빼앗고 폭행까지 이어간 사건이었는데요. 심지어 이 남성은 범행 한 시간 전쯤에 경찰로부터 당신 스토킹 범죄로 처벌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까지 받은 상황이었지만 아랑곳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현재 경찰은 구속, 구속영장을 신청했고요. 하지만 법원이 기각했습니다.
자, 저 일이 있은 직후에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법원이 기각을 했어요.
네. 그렇죠.
배관까지 타고 올라갔는데 기각을 했어.
납득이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일단은 배관을 타고 올라가서 여성한테 이제 위해를 가했고요. 여성이 이제 휴대전화 뺏기기 직전에 경찰에 일일이를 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찰한테 위급 상황이 전달이 됐고 이게 코드 제로라 그래요. 코드 제로는 신고 대응 메뉴 중에 가장 최강력, 강도, 뭐 강간, 강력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렇죠.
제일 긴급한 상황이죠.
긴급 상황 발령이 되고 현장에 경찰관 일곱 명이 출동이 돼서 남성을 체포를 했습니다. 또 더군다나 지금 뭐 이런 어떤 스토킹 경고도 있었지만 이전에 폭력 전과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과도 있는데 체포를 했고 나중에 영장을 청구했는데 영장은 당시에는 기각이 됐었습니다.
이야, 기각이 됐다. 그럼 여기서 오늘 첫 번째 사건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이럴 줄 몰랐나 합니다. 아, 팀장님 일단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어요. 역시나.
역시나 그렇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날 사실 경찰에서 법원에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법원에서는 증거 우려, 증거 도, 뭐 증거인멸 우려 없다, 도주 우려 없다, 재범 아니면 범행 경중을 따라서 기각을 했습니다. 기각을 했기 때문에 이 남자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이제 배가 나온 상태예요. 어, 나 불구속됐어 이렇게 음. 생각했는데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칠십여 차례 전화도 하고 문자를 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거는 끝이 아닙니다. 시월 십일 날에는 그 여친의 식당을 찾아가서 행패를 부렸는데 실제적으로 이거는 경찰의 그 뭐야 접근금지 명령이라든지 다른 명령을 쌍그리 무시해버리고 어 나는 불구속 됐으니까 내 멋대로 하겠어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범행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요. 일단은 아, 이렇게 아, 사건이 커지다 보니까 음, 다시 구속이 됐고 영장 실질 심사가 오늘 오전에 있었습니다. 이자는 과연 무슨 얘기를 했는지 잠깐 보고 가시죠.
피해 여성에게 한, 한마디만 좀 해주십시오.
왜 계속 연락했나요?
좋게 마무리 짓고.
그 또다시 찾아갔던 이유가 좀 있을까요? 다시 한번.
좋게 마무리 짓고 싶어서 찾아왔어요.
연락을 계속하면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실질 심사가 지금 보신 것처럼 있었고 조금 전에 구속이 됐습니다. 승 의원님.
네네. 사실 지금 모습 보면 굉장히 이렇게 좀 의기소침한 모습이 보이잖아요. 사실 스토커들을 보면 스토커가 자신 있는 거는 자기가 스토킹을 하는 상대방에게는 자신이 있어요.
음,
하지만 국가공권력이 딱 출동하잖아요. 딱 출동해서 당신 왜 그러셨어요? 다시는 안 찾아갈 거죠? 그러면 그 앞에서는 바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절대로 찾아가지 않겠습니다. 연락 안 하실 거죠? 예, 절대로 연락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분명히 발생하면 스토킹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국가공권력에는 굉장히 정중하고 굉장히 반듯하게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또 스토커의 특징이에요. 제가 오늘 뭐 국회에서도 발표를 하고 왔지만 그렇기 때문에 스토커가 이야기하는 대로 경찰관들이 따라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까 말했다시피 이미 과거에도 폭력 전과가 있고 수십 번 스토커를 했는 사람이 지금 당장 경찰 앞에서 나 스토커하지 않겠다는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이거는 경찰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이런 형태의 어떤 진술을 듣고 아, 재범 위험성이 없구나라고 판단하는 것은 스토킹 범죄의 특징을 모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사건으로 좀 돌아가면 아, 뭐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다 뭐다 하더라도 이미 스토커들 보셨잖아요, 영상.
네.
배관을 타고 올라갈 정도의 스토커라면 이미 눈이 돌아간 상황입니다. 경찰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짓을 했다면 이미 눈이 돌아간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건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법원의 기준이 딱 두 가지예요. 이 법상으로, 형사법상에. 도주 우려, 증거인멸의 우려. 사실은 뭐 스토킹 범죄 본인이 뭐 얘기한다면 증거인멸 우려나 도주 우려가 없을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 사건 반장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피해자에 대한 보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영장을 발부할 때, 영장을 심사할 때 법원은 좀 고려를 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도주 우려는 없을 수 있지만 뭐 백 퍼센트 지금 얘기를 했던 것처럼 배관까지 타고 가서 피해자한테 지금 위해를 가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박 변호사님, 배관까지 타는 인간이 도망을 못 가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걸 고려했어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사건만 보고 그리고 도주 우려 없구나, 증거인멸 더 이상 없구나, 이렇게 판단했던 아쉬움이 있었지 않을까.
예.
그렇기 때문에 또 큰 범죄로 가지 갈 가능성도 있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뿐만이 아니라 이자를 위해서도 신병을 따로 이렇게 확보를 해놓는 게 이자를 위해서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이건 인권 침해 아닙니다. 어, 이 사람은 지금 호미로 막을 일 가래로도 막지 못한 상황까지 음. 지금 됐어요. 어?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거.
도대체 어떻게 알고 그 여성이 피해자가 있는 식당을 어? 찾아갔느냐? 어?
그러니까 이 남성이 지금 불구속 상태로 거리를 활보하고 있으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음.
그래서 이 피해자는 거주지를 옮겨서 숨어 다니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음.
그런데 그 옛날 스마트폰에 서로의 폰에 커플용 위치 추적 어플을 설치를 해뒀었던 겁니다.
하하.
이 경찰 말로는 이 남성이 여성에게 전화를 해도 안 받고 카톡을 보내도 안 받고 이러니까 위치 추적 어플을 이용해서 이 여성이 식사하고 있는 곳에 찾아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야, 일단 구속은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아, 박 변호사님, 이게 진짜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죠. 어?
그렇죠. 이번에는 사실 구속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사실은 뭐 사건 반장이나 언론의 어떤 보도 때문에 했을 것 같아요.
언론 보도 때문이에요. 백 퍼센트입니다.
판사의 예전 기준이나 마인드면 또 기각됐거나 아니면 영장이 발부 안 됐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기본, 기본적으로 스토킹 처벌법에 보면 이 잠정조치 사호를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유치장에 입감을 할 수 있는 거. 이게 거의 쓰질 않는데 이 사람이 좀 심각하다고 경찰이 판단됐으니까 구속영장도 청구하고 혹시나 이게 안 되면 유치장에 좀 입감을 시켜달라. 이 조치까지 했거든요.
예.
어쨌든 간에 결과론적으로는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자, 승현님, 제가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진짜 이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이런 사건 볼 때마다 정말 속이 뒤집어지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판사 너희들 문제라도 정말 너희 가족의 문제라도 이렇게 안이하게 판단할 것이냐라고 자, 물어보시는데 이게 되게 감정적인 그냥 얘기 같지만 아, 이보다 더 설득력 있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맞죠. 뭐 피해자의 가족과 국민의 시선에서 바라보면 판사가 왜 이렇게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을까라는 문제가 있는데, 제가 이제 이것도 정말 죄송한데 내일 뭐 제가 갖고 있는 그 글쓰기의 제목 중에 하나인데 왜 구속영장 아니면 구속영장 발부 기각이 이렇게 어려울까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한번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한 육 개월 정도 이 사람이 구속돼서 재판받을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판사는 머뭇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속영장의 허들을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구속 딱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뭐 보증금 납입 조건부 석방을 하든 아니면 그 다음에 보, 그 보석을 하든 이런 형태로 간다면 법원도 신뢰를 충분히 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스토킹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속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보석 아니면 피의자 보증금 납입 조건부 석방 이런 걸로 좀 풀어주자. 처음부터 구속 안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구속을 쉽게 하되 풀어주는 방법을 넓게 가자. 이랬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팀장님, 근데 아까 이제 우리 이자연 기자가 위치 추적 앱 그걸 보고 이제 찾아갔다고 했잖아요.
그, 그렇죠.
아, 그런데 이게 위치 추적 앱을 사귀는 단계에서부터 미리 깔아놨다는 것부터가 일단 조짐이 있었던 것이고, 자, 그럼 이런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아, 위치 추적 앱 같은 경우에 저도 쓴 적이 있거든요.
어, 음,
같이 두 개가 있으면 서로가 동의를 해줘야 돼요. 그럼 위치 추적이 되는 건데, 아, 이 피해자분은 그 위치 추적 앱만 삭제하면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 안 됩니다.
아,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동의했던 거를 철회를 하든지 아니면 회원 탈퇴를 하게 되면은 그게 사라지는데 회원 탈퇴도 안 하고 그 위치 추적 그 동의를 갖다 안, 뭐야, 그 철회를 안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자기는 삭제했지만 상대편 남성은 위치를 알게 되는 거죠.
음.
그거 찾아갔던 거예요. 앞으로는 회원 탈퇴를 하시든지 위치 추적을 그 한 거를 회원을 탈퇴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 정말 말이죠. 제가 이 뭐 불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한다. 그 인권 좋습니다. 제 이 말씀 꼭 하나 드릴게요. 제가 여기 지금 칠판에 있는 것처럼 우리 가족 여러분들 어, 뭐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세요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정말 좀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좀 바꿔보고 싶어서 음. 정말 백만 구독 전 그렇게 되면 말이죠. 그 힘으로 좀 이런 불합리한 이런 부, 상황들 좀 개선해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힘으로. 예? 백만이 모이면 그게 어마어마한 힘 아니겠습니까? 언제까지 저희, 저희가 그냥 방송에서만 아 언제 뭐 왜 이럽니까? 이렇게 한탄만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승현님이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국회에 가서도 계속 뭐 법 바꾸자고 뭐 강의를 하신 모양인데 알겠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첫 번째 사건 이렇게 정리하고요.